태평성대 경상감영, 아, 상주에 위치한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에 아, 스탑을 했습니다. 아, 여기에 뭐 블로그에서만 보던 데인데 뭐 일단 엄청 크네. 규모가 잘 해놨네. 아, 저런 동상들도 예전에는 많이 없었는데 일본에 가면 저런 막 그런 문신들이, 무신들 이런 동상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좀 많이 생겼어요. 창원에 저희 최윤덕 장군 있고, 저기 부산 진역에 정발 장군 뭐 저런 것도 있고 많이 봤는데, 이분은 뭐 누구시냐? 정기룡 장군, 상주성 탈환 아, 기념탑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. 사실 솔직히 좀 죄송스럽지만 저 정기룡 장군님을 제가 처음 들어봤어요. 정기룡 장군. 아, 상주성을 탈환했다. 언제 탈환했냐? 보자. 궁금해서 보고 가야 되겠다. 아, 충의공 정주장 호는 배연이다. 천오백육십이 년 임진왜란 조금 전에 아, 태어나서 아, 임진왜란이 돼서 큰 활약을 하고 했다. 임진왜란 때 아, 탈환을 하시고 광해군 뭐 십삼 년에 아, 순직을 하셨다라는 게 골자로 하는 그런 내용물이네요. 전기룡, 정기룡 장군님. 의복대우도 있고 어, 상당히 아, 문이 닫혔네. 네, 끝났네. 아, 뭐, 상당히 넓죠? 여유도 있어 보면. 아이고, 여기 보면 뭐가 있냐. 보자, 문 닫혔나 여기도? 뭐 씨름하는 거냐 아니면 화살놀이 하는 거냐. 아, 격, 어, 진검승부하는데, 검술 연습하는데 활도 쏘고. 이 경상 감영이라는 게 지금으로 따지면 도지사, 감영이 도지사. 어, 경상도에서 제일 높은 도지사가 옛날에 뭐 근무했던 곳이다, 뭐 이런 의미죠. 경상 감영. 그때 지난번에 대구 갔을 때 한번 배웠어요. 아, 이제 다음에 와야 되겠다. 저기가 농업박물관 같네. 저기는 좀 안타깝지만 예산을 많이 들였는데 좀 활성화가 안 됐다라는 블로그를 봤어요. 매주 월요일 휴무입니다. 관람 시간 아, 다섯 시까지네. 다섯 시. 와볼만 한 곳 같아요.
이제 저는 돌아가겠습니다. 주차장에 사람도 없고 좋아요. 아주 편안하네요. 아주.